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훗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공지사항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제가 곧 있으면 시험입니다, 여러분들. 학교 시험이랑 자격증 시험이랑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는 상태거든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제가 시험 기간이어서 당분간 영상을 못 올립니다. 네, 당분간 영상을 못 올려서 네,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이거 시험 기간이어서 시험 공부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해야 돼서 여러분들 영상을 못 올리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당분간 영상을 못 올려요. 아예 안 올리는 게 아니라 당분간이요. 알겠죠? 한 이 주 정도는 될 것 같긴 한데, 네, 자격증 시험이랑 학교 시험도 합쳐가, 합쳐져 가지고, 합치는 게 아니고 학교, 학교 시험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자격증 시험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학교 시험도 시험 공부해야 되고 자격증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